예, 오늘은 읽겠습니다. 시작!
뽕이.
2. 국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른 걸 하려고 그랬는데요. 이게 너무 많이 엄청난 내용들이 나왔는데 뉴스에서 보도를 안 합니다. 뉴스에서 보도를 안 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거 기억나시죠? 지난주에? 국뽕은 애국심과 뽕으로 반대하는 국가, 그리고 국뽕에 취하냐, 국뽕 중독, 국뽕 한 대 맞아 가볼까 등등 이렇게 쓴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달라졌어요. 우리나라가. 이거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세계 각국의 여러 나라들에게 전화 받느라고 바빠요. 전화 내용은 뭐겠습니까?
코로나.
예, 코로나 도와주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한마디 했습니다. 야, 따로따로 전화하지 마. 단체로 보자. G20 정상회의 화상회의를 열리자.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G20을 매년 열렸고요. 화상으로 이렇게 연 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G20을 제안을 했어요. 정상회담 하자고. 근데 모든 나라에서 다 뭐라 그랬을까요? 콜! 했습니다. 그래서 G20이 열렸어요. 근데 이거 보십시오. 한국과 미국이 11년 만에 600억 달러의 통화 스와프를 체결했답니다. 들어보셨나요, 이거? 통화 스와프이 뭔지 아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어영 선생님, 97년도에 살기 힘드셨죠? 1997년.
네.
왜 힘드셨죠?
아이고.
아유, 그게 이 통화 스왑이 아니어서 우리가 그랬던 거예요. 우리 외환 보유가 제로가 됐어요. 여러분 만약에 생활하시다가 돈이 똑 떨어졌어요. 어떻게 하십니까? 만약에 월급날은 열흘 남았는데,
없는 채로 살아요.
네?
없는 채로 살아요.
대출해요.
뭐 대출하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통장, 신용카드 비율 그때 그거잖아요. 통화스왑이 그거예요. 우리가 미국에 전화 통화를 하면 언제든지 600억 달러 한도 내에서 우리에게 달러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천천히 갚으면 돼요. 2008년도에 우리가 외환위기가 또 있었습니다. 글로벌 외환위기가. 그때 우리나라가 제일 잘 넘겼거든요. 이거 했거든요. 그때. 그때 통화스와프 규모가 300억 달러예요. 근데 이번에 600억 달러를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어지고 어려울 수 있으니까 미리 지금 예방주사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이 전화 한 통화로 끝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이겁니다. 예. 트럼프가 전화해서 예, 우리 의료장비 주세요! 한 거예요. 트럼프가 전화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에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 그럴까요? 당연히 뭐, 예, 최대한 지원해줄게. 최대한 남은 거 다 줄게. 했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통화스와프 바로 체결된 겁니다. 우리나라가 코로나를 잘 대응했더니 지금 이렇게 이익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47개국에서 예, 이렇게 지금 요청했습니다. 이게 3월 25일이에요. 전 세계에서 이만큼이 다 막 대충 합하니까 80 이상의 나라에서 우리 도와줘, 우리 도와줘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G20 정상회의를 했어요. 근데 이거 보십시오. 이게 어느 나라 신문 같습니까? AP 연합통신이에요. 우리나라 뉴스에 보도하지 않아요. 이게 세계 최초의 일이에요. G20 화상회의를 한 것. 그것도 정기회의 외에 세계적 위기로 누군가가 제안해서 한 건 세계 최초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전 세계 나라에서 다 이렇게 나와요. G20 회의를 하는데 문재인 대통령 사진을 다 써요. 근데 우리나라 언론에 나오지 않아요. 저도 못 찾아서 이렇게 AP통신을 찾아온 거예요. 우리나라 언론들이 이래요. 정부 잘하는 걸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요. 공무원들이 열일 엄청 열일합니다. 이거 보세요. 3월 26일이에요. 하루 만에 100개국이 진단키트를 달라고 했답니다. 좀 전에 25일에 한 80개국에서. 이게 늘었어요. 이제 보십시오. 루마니아가요, 갑자기 나토 수송기를 투입해서 방호복을 가져왔어요, 우리나라에. 이거 뉴스 보셨습니까? 여기서 숨어있는 디테일이 너무 많아요. 자, 먼저요. 여기 보세요. 어디에 왔다고요? 자, 나토 수송기면 군용기예요. 군용기가 민간 비행장에 내렸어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나토 수송기가 이게 루마니아 옆에 헝가리에서 떴거든요. 군 수송기예요, 군용기. 여기에 특수부대 200명이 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로 오는 거예요. 중국에서 큰 비상이 났습니다. 중국에서. 뭔 일이야! 군용기가 중국 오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전화했습니다. 우리나라 오는 거야 괜찮아. 그래? 불안한데? 아니야, 아니야. 비어있어. 우리나라로 오는 거야. 정말 빈채로 왔어요, 우리나라에. 와서 뭘 싣고 왔다고요? 예, 방호복. 그리고 또 다른 것 키트도 막 했어요. 근데 우리 미국에게 먼저 주기로 했잖아요. 근데 왜 하필 루마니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무섭게 생긴 비행기예요. 여기에 탱크가 3대 들어가고요. 사람이 200명 타요. 특수부대원들이. 장난 아니죠? 이게 왔으니 중국이 난리가 났겠죠. 여기 보세요. 인천국제공항에 내렸어요. 이거 거의 최초의 일이에요. 민영 내린 게. 이거 우리나라에서 특별히 허락한 겁니다. 왜요? 아니요. 이거 보세요. 작년에 헝가리 다뉴브강에서 우리나라 유람선 전복사고 기억나십니까? 작년에 6월, 9월쯤에 헝가리 다뉴브강에서 우리나라 사람이 31명이 죽었어요.
유란 전복 사고로. 그때 헝가리에서도 많이 우리나라 사람 위로해줬고 루마니아에서요. 그때 루마니아에서 우리나라 말로 치면 아라뱃길 있죠, 여기. 아라뱃길 철문을 다 잠궈버렸어요. 시체가 유실되지 않도록. 루마니아에서. 거기다 그물도 쳐주고 그래서 결국 시체가 거기에서 많이 우리가 시체를 수습할 수 있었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여러분, 그 철문을 잠가버리면 아예 거기는 왕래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루마니아가 그렇게 도와줬어요. 작년 6월 달에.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1순위야 했지만 루마니아부터 보내준 겁니다. 루마니아부터. 이게 외교예요, 이게. 이런 게. 우리나라 공무원들 일 열나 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니네가 와서 가져가 한 거예요. 니네가 와서 가져가. 좋은 선례를 남겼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이건 어제자입니다. 어제자. 제가 만드는 와중에도 하루하루가 바뀌어요. 어제자 또 왔어요. 왜 왔냐? 진단키트 내놔! 나토기 또 보냈어요. 우리나라 가져가. 얼마나 줄게. 그래서 우리나라와 루마니아는 완전 절친이 되어버렸어요. 절친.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예, 직거래 현장입니다. 이게. 직거래 현장. 예. 그리고 예, 대신 와서 받아가세요. <laughs> 예, 와서 받아. 직거래를 막 서로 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게 어제 일이에요. 어제 일. 왜 이렇게 가져와라, 와서 가져가라 했냐면요. 우리나라가 보내줄 수도 있잖아요. 비행기 많이 도니까. 근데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오상 헬스케어에서 모로코에 코로나 진단키트를 수출을 성사시켰어요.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외교부가 이미 전화한 거예요, 먼저 모로코에. 야, 니네 이거 진단키트 필요하지? 모로코 필요하다고 그러겠죠. 그래? 그러면 니네가 가져가. 근데 니네 비행기로 올 거잖아. 거기다가 우리 금을 태워와. 이해되십니까? 이거 니네 진단키트 팔아줄게. 근데 니네가 가져가. 봐, 루마니아 갖고 갔잖아. 니네 갖고 가는 거야. 우리는 배달은 안 해줘. 와서 가져가세요. 예, 배달 금지. 근데 니네 올 때 빈 비행기로 오지 말고 아프리카에 사는 우리 국민들 태워와. 넉넉히 서비스 찔러줄게. 이렇게 외교부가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장난 아니죠. 이거 정말 잘하고 있죠. 예. 어쨌든 우리나라 국민들 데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국민들을 데려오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요, 예, 덴마크 보세요. 지금 폭망했습니다. 우리나라 외교부가 덴마크에 전화를 했어요. 야! 똑같이 와서 가져가. 국민들 데려와. 덴마크에서 필요 없는데? 예. 필요 없다 했다가 지금 국민들에게, 덴마크 국민들에게 폭탄 맞았어요. 완전히. 이들은 자기들은 코로나 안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래서 우리나라 호의를 거절했다가 막 미안해 잘못했어. 또 전화가 왔어요. 다시 한번 하면 안 될까? 뭐라 그랬을까요? 우리나라에서 그거야. 네. 줄 서 저 뒤에야. 번호를 뽑아줬대요. 102번 이렇게. <laughs> 자, 이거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주 수요일쯤에 하루에 마스크 두 장씩 받고 있잖아요. 세네 장씩 가능하게 됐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기자가 식약처에 전화를 해봤나 봐요. 식약처에서 주당 3, 4장 어려워! 라고 얘기했어요. 식약처에서. 그랬더니 보세요. 청와대와 정부 부처 간 엇박자가 여전하다. 막 이렇게 뉴스가 났어요. 이게 27일 뉴스가 난 겁니다. 새벽 4시 반에, 4시 3분에. 여기 보십시오. 같은 날 새벽 5시 10분에 기업과 정부 우리는 원팀, 마스크 대란 끝이 보인다. 또 다른 뉴스가 난 거예요. 살펴보니까요. 산업통상자원부가, 식약처 말고 산업통상자원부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마스크를 구해온 거예요. 자, 먼저 산업통상자원부가요, 도레이 첨단 소재라고 이거 구미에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저귀 생산업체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몇 억을 투자해줬어요. 그래서 기저귀 생산 라인을 마스크 생산 라인, 마스크 NP필터 있잖아요. 그 생산 라인을 바꿔버린 거예요. 예, 그랬더니 하루에 650만 장을 더 추가로 만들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하루에 1000만 장 만들잖아요. 하루에 650만 장 더 만들 수 있게 됐고요. 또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가 세계 다른 나라에 가서 NP필터 수입을 해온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수입할 수 있는 없잖아요. 이게 나라에서는. 어디냐? 삼성전자 울산. 얘네들은 전 세계 다 지사가 있으니까 야, 삼성 어디에 그 NP필터 있대. 가서 사와. 삼성이 오케이 하고 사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하루에 350만 장 더하니까 하루 1000만 장. 이제 그럼 하루 우리 얼마 쓸 수 있죠? 2000만 장. 두 배로 늘어났어요, 하루에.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아까 보셨죠? 두 배 추가 쓸 수 있다고. 근데 기자들이 이런 거, 아까 기자들이 쓴 거 보셨죠? 청와대와 엇박자가 여전하다. 왜냐면 아까 어디다 문의했죠? 그 기자는? 식약처. 근데 이거는 어디서 일했습니까? 산업통상자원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즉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니일 내일 가리지 않고 다 필요한 거에 집중하고 있다고 있는 겁니다. 아까 보셨죠? 외교부가 장사하고 있어요. 외교부가 전화해서 얘네 코로나 진단키트 필요해? 팔아줄까? 응. 그럼 빈 비행기로 와. 가져가. 근데 빈 비행기로 그냥 오지 말고 우리 국민 태워와. 이거 원래 외교부가 할 일이 아니에요. 외교부 장사 안 해요, 원래는. 자존심 세가지고. 이거 보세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마스크 일을 하고 있어요. 식약처에서 할 일을. 코트는 무역하는 데예요. 무역하는 데에서 마스크를 식약처에서 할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지금 우리나라 위기 상황이잖아요. 니일 내일 가리지 않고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직장에서 일해보신 분들 자기 업무가 대충 있죠.
예.
근데 비상이면 그냥 다 못 박아서 해주잖아요.
예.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그게 되는 거예요. 이제 비로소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안 갖고 왔는데요. 여기 이거 말고도 지금 아르헨티나에서도 하나 뜰 거고요. 비행기가. 이탈리아에서도 뜰 거고요. 페루에서도 뜰 거고요. 근데 니네가 가져가. 대신 올 때 어떻게 해와? 우리 국민 태워와. 좀 그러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거 혹시 보셨습니까? 이 기사? 처음 보셨죠? 작년에 조국 하고 있을 때 우리가 만든 군함이 필리핀에 팔렸어요. 7천억. 7천억. 이거예요, 이거. 이거. 7천원에 팔렸어요. 사갔어요. 필리핀 섬나라예요. 해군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나라가 사갔어요. 왜, 이게 어떻게 성사됐는지 아십니까, 혹시? 전혀 모르시죠? 자, 이거 보십시오. 2018년도에 작년에 필리핀에 1200톤의 해양 초계함을 공여가 뭐예요? 공짜로 줬다잖아요. 우리나라에서 20년 지나서 이제 못 퇴역해야 하는 배 있잖아요. 근데 퇴역했다고 해도 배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쓸 수는 있어요. 그거를 필리핀에 공짜로 줬어요, 그냥. 근데 공짜로는 못 주고 100달러에 팔았어요. 여러분, 이거 고철값만 해도 몇 억은 나가요, 배. 예, 그 필리핀에 100달러, 10만 원에 팔았어요. 그 필리핀에서 뭐 어떻게 생각할까요? 좋아요, 싫어요? 엄청 좋죠. 근데 이게 함정입니다. 혹시 집에서 프린터기 쓰십니까? 프린터기 쓰세요? 자, 그 직장에 프린터기 쓰세요? 프린터기 한 대 얼마입니까?
10만 원 이상.
뭐, 비싸야 20만 원이에요. 보통 10만 원 사요. 잉크는 얼마입니까?
있어요.
잉크가 제일 비싸요.
있어요.
그쵸? 그래서 프린터 장사들이 그렇게 장사합니다. 프린터 그냥 거의 줘요, 공짜로. 잉크 장사합니다. 우리 그거를 필리핀에 산 거예요. 자, 1200톤의 해양 초계 군함을 줬어요, 그냥. 100달러에 사가라고 10만 원에. 몇 억짜리를, 고철값만. 그러면 군함만 갖고 가면 전쟁이 됩니까? 군함에 뭘 채워야 돼요?
무기.
대포가 있으면 총알 채워야, 대포, 총알, 미사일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다 판 거예요. 그거를.
음.
그러니까, 아니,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군함을 사갔으니까. 우리나라 군함에 많은 총알도 다 종류가 틀려요. 우리나라 거 사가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이것들은, 총알들은요, 이 대포나 미사일은 유통기한이 있어요. 꾸준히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써보니까 어때요? 나쁘 좋아요. 거기 익숙해졌어요. 우리 군인들이. 우리나라 거밖에 못 써요. 이래서 시식이 위험한 겁니다.
제대로 장사한 겁니다. 우리나라 국방부가 필리핀에게 맛 좀 보세요. 자, 한 달 무료 하다가 장사한 겁니다. 자, 이거 보시죠. 벌 끝났네? 이거 말고도요. 2020, 내년, 내후년에 또 배를 또 팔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거 그리고 국방부가 장사질하고 있죠, 지금. 지금 우리나라 부서들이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답답한 게 뉴스에 안 나요. 저 이 필리핀 사건이죠, 이거. 이거 저 워싱턴 포스트지 보고 알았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중국하고 뭐 미국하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치열하고 뭐 전쟁을 하니 많이 군함들이 충돌을 하니 많이 그래서 필리핀이 무서워서 자기들 무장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필리핀이 미국 거를 안 사고 두테르테가 좀 깡이 세잖아요, 거기. 미국 걸 안 사고 한국 걸 샀다. 그 제가 그거 보고 어? 뉴스 못 봤는데? 하고 찾아볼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기 구석이 조그맣게. 우리나라 지금 정말 장사 잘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모든 부서들이 서로 일 잘하고 있어요. 근데 뉴스가 안 나요. 왜 그럴까요? 왜? 잘하면 잘한다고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못하는 건 지적을 해도. 예. 지금 뉴스, 제가 하는 건 그건데, 뉴스를 다룬 언론인들이 국가에 취해있어요. 국가에. 그냥 국가를 까야 내가 바른 언론인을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 바른 언론은요, 잘 된 건, 오, 잘했어. 못한 건, 이건 못한 거야. 이게 진짜 바른 언론이잖아요. 예, 무조건 땅땅땅, 너 징역 3년, 땅땅땅, 너 징역 5년, 무조건 유죄, 유죄, 유죄 때리는 판사가 결코 좋은 판사가 아니잖아요. 제대로 살펴서 맞는지 틀리는지를 따지는 게 제대로 된 판사잖아요. 언론도 그래야 하는데 우리나라 언론들이 다 국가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2주째 준비를 했습니다. 이 언론이 이렇게 돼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많이 발전하고 나라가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자꾸 낮춰가요. 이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부터 바꿔야 합니다. 언론부터. 그래서 언론부터 바꿔야 하고요. 포탈이나 이런 자극적 제목 있잖아요. 저는 요즘에 되게 마음에 안 드는 게요. 뭐 N번방 사건 뭐 들어보셨죠? 뉴스에 나는 거. 그거 물론 다 개새끼들이 죽여버려야 돼요. 맞아요. 근데 그걸로 뉴스가 도배가 돼요. 그리고 연예인 옛날에 연예인 누가 뭐 어쨌다 도배가 돼요. 연예인 누가 어쨌다 도배가 돼요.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 도배가 돼요. 그게 뭐가 중요한 거예요, 생활에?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이런 게.
예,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우리나라가 필리핀이랑 되게 잘 지내잖아요. 그래서 필리핀에 우리나라 진출한 사람도 얼마나 많아졌는데요, 지금. 이런 게 우리 삶에 훨씬 더 중요하고 중요한 내용 이런 거 안 보도해요. 다 이상한 거. 우리가 하는 게 같다랍니다. 그런 거 클릭하지 마세요. 저 연예인 기사 아예 클릭을 안 해요. 연예인 기사 이상하게 난다? 그러면 아, 또 뭔가 이렇게 좋은 일인데 덮어야 되는구나. 이거 보고 찾아봅니다. 언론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언론은 국가의 병들어 있어요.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